안녕하세요. 피싱토우드입니다. 오늘은 포천에 위치한 가산낚시터로 나왔습니다. 6만 평의 드넓은 저수지와 맑은 가을 하늘까지 더해지니 낚시인으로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은 멋진 광경입니다. 이곳은 터가 세기로도 소문난 곳이지만 그만큼 한 마리를 낚더라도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어 낚시인들의 도전 정신을 자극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첫 출조인 만큼 그 괴력의 손맛을 진하게 안전하게 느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비교낚시 주제는 보리가 섞인 323 떡밥과 어분 떡밥의 집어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채비 구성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좌우측 채비가 완벽히 동일합니다. 까치라이트 2 4.2g 전자찌에 나노피싱 업다운 합사 편대 채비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당찬 가산붕어들을 상대하기 위해 원줄은 선라인 카나다의 모노 1.5호, 바늘은 해석바늘 7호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사용할 떡밥을 소개하겠습니다. 323 집어제로는 아쿠아텍2 블랙, 김밥과 막고소를 사용하였고 어분 집어제로는 아쿠아블루와 토코텍 11을 2대1로 섞어주었습니다. 입질이 들어오기 전까진 집어제 2개만 사용할 것이고 고기가 들어왔다 싶으면 글루텐과 대박 어분도 짝밥 낚시를 운영해가며 가산 붕어의 먹이 습성도 파악해보겠습니다. 워낙 대중적인 떡밥이니 개는 영상은 편의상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당분간 서브 컨텐츠로 원줄 종류에 따른 혹은 초리실 연결 방식에 따른 챔질 소리를 비교해 볼 예정입니다. 오늘 우측 로드는 초리실의 원줄 무매듭 직결로 연결하였고 좌측 로드는 보시는 것처럼 원줄 무매듭에 초리실 보호캡을 장착하였습니다. 보호캡을 씌워주면 초리실 원줄 꼬임을 원천적으로 차단해주지만 과연 챔질 소리에는 어떠한 영향을 줄지 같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비교낚시 룰은 뜰채에 들어오는 고기를 기준으로 카운트할 것이고 집어력 비교이기 때문에 한쪽에 우세하게 치고 나가더라도 그대로 유지할 것이며 두세 시간에 한 번씩 자리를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비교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반 집어는 적당히 큼직하게 달아 계속 밥질을 해주겠습니다. 저렇게 밥질을 할 때도 부유물들과의 충격으로 로드가 나갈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됩니다.
납품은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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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죄송한데 조금만 이따 전화드리면 안 될까요? 이야, 정말 꿈쩍도 안 합니다.
오늘은 장기전을 치러야 하니 앉아서 서서히 붕어 힘을 빼줘야겠습니다. 야, 드디어 얼굴을 보여줍니다. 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첫 수가 괴물 같은 애가 나왔습니다. 야, 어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 가산 붕어들은 랜딩하는데 최소 1분 이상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 헛챔질들에 중짜 오링 하나씩을 추가하고 up down 오링 0.1g씩을 내려 캡 무게 포함 0.8g에서 0.9g으로 하단 무게를 올려보겠습니다. 바늘 하나가 살짝 뻐드러져서 교체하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좌대 아래쪽으로 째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 아무래도 어딘가에 걸린 것 같은데요.
팅이 아니라 홀더 상캡 부분이 나갔네요. 채비가 터져버렸습니다. 저녁을 먹고 채비를 다시 세팅하여 본격적인 밤낚시를 시작합니다. 30분 넘게 입질이 없어 내렸던 업다운 오링을 다시 올려봅니다. 적당히 시간도 지났으니 떡밥의 위치를 바꿔주겠습니다. 야, 이 녀석도 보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유를 부리니 좌대 밑으로 째고 들어가 버리고 텐션을 주니 목줄이 나가버리고 소문대로 가산붕어 만만치 않습니다. 이 녀석도 지금 까딱 잘못하면 좌대 밑으로 파고 들어가려 합니다. 제 뜰채 내경이 30cm이니 대략 4자 초반 정도 되는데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더 컸습니다.
간절기라 그런지 입질이 까칠해져서 넣었던 중짜오링을 하나씩 빼보겠습니다.
중짜 우리 하나 빼기.
얘는 그닥 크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힘을 쓰나 보니 안전벨트였습니다. 2시간 반 정도 지나 자리를 바꿔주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2시간 반 동안 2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 아, 또 쭉 빨고 들어가 버립니다.
바늘 목줄 세 번째. 와, 씨, 대박이다. 참고로 제가 바늘 목줄을 P8합사 0.6호 쓰는데요. 바늘 목줄이 나간 것도 처음이며 이렇게 세 번씩이나 나가니 충격적이면서도 천만 다행입니다. 아마 챔질이 좀 더 셌으면 뭐 하나쯤은 좋게 나갔을 겁니다. 아, 이런 애들 정말 바늘 빼기도 무섭고 조심해야 됩니다. 와, 넌 뭐냐? 사이즈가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어제는 새벽 1시 반 정도까지 낚시를 하였고 푹 잤습니다. 사장님께서 새벽 입질이 좋다 하여 새벽 4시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오늘이 토요일인 줄 모르고 주중 알람용으로 잘못 맞춰놔서 알람이 울리지 않았습니다. 새벽 시간이 정말 피딩 타임인지 조사님들이 그새 많이 출조 나오셨습니다. 낚시할 시간이 약 1시간 남짓 남았는데 오전장 낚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총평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뜰채에 담은 기준으로 323이 5마리, 어분으로 3마리를 잡았습니다. 괄호 안의 숫자는 랜딩 중에 채비가 털린 숫자이고 좌대 밑에 걸려 채비가 터진 한 마리가 323을 먹었고 바늘목줄이 터진 3마리가 모두 어분을 먹어 이를 도합해보면 각각 6마리씩 동일한 후킹률을 보여줬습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되려 어분 쪽에서 조금 더 활발한 입질 빈도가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오늘 결과만 본다면 작은 손맛터는 물론 가산낚시터 같은 대형 저수지에서도 향붕어 대상 집어제로는 어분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다는 점을 조심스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박 낚시에서 8마리라는 조건은 매우 아쉬웠지만 간절기 특유의 예민한 상황도 있었고 무엇보다 제 낚시 실력 부족이 가장 큰 원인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이번 출조에서 큰 수확 하나가 있었는데요. 바로 채비 강도의 밸런스를 제대로 확인했다는 겁니다. 오늘 사용한 원줄 및 목줄입니다. 원줄은 모노 1.5호, 기둥줄은 PE 합사 2.0호, 바늘 목줄도 PE 합사 0.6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동안 여러 출조에서도 바늘 목줄이 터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 똑같은 채비 밸런스로 동교낚시터에서도 문제없이 랜딩하였지만 오늘 가산에서만 3번이나 바늘 목줄이 터졌다는 건 꽤 의미 있는 결과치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위와 같이 동등하게 세팅을 하신다면 순간적으로 째는 최대 텐션 토크에도 다행히 바늘 목줄만 터지며 채비 전체를 보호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초리실 보호캡을 적용한 챔질 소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호캡을 씌우면 소리가 둔탁해지거나 먹먹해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그 결과는 제 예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보호캡을 끼운 쪽이 소리가 더 크게 났으며 밑밥질을 할 때 헛챔질 시에도 그 소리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마치 보호캡이 소리를 증폭해주는 기폭제 역할을 해주는 듯 소리가 났는데요. 이게 그닥 썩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니었습니다. 나쁘게 표현한다면 좀 요란스럽고 경박스러운 소리가 나는 것 같았습니다. 뭐 이거야 지극히 제 개인적인 느낌이고 초리실 꼬임을 없애고 챔질 소리까지 극대화시키기 위해 좋은 사용일 것 같습니다. 참고로 위 사진처럼 초리실 보호 튜브를 장착할 시에는 챔질 소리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오늘 가산낚시터에서 처음 낚시를 해보았는데요. 가산 붕어들의 째는 힘은 제가 가본 낚시터 중 최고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피싱토우드의 비교 낚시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